빗소리에 떠오르는 아직도 못 잊을 사랑, 추억 먹고 오늘도 나만 바라본다네. 이제 그만 잊어야지 다짐하면서 눈에 밟혀 무너질 때면 떠오르는 사랑, 아 바보처럼 내일도 못 잊을 추억 속의 그 여자. 시작. 빗소리에 떠오르는 아직도 못 잊을 사랑, 추억 먹고 오늘도 나만 바라본다네. 이렇게 자, 되고 있죠? 숨 쉬는 것도 노래야. 그래서 쉼표가 크게 있는 부분에서 숨을 쉬고 들어가야 돼. 빗소리에 떠오르는 아직도 못 잊을 사랑, 추억 먹고 오늘도 나만 바라본다네. 아시겠죠? 자, 숨 쉬는 부분에 충분히 숨을 쉬고 다시 한번 가봅시다. 하나, 둘, 시작. 빗소리에 떠오르는 둘, 숨 쉬어 아직도 못 잊을 사랑, 숨 쉬어 추억 먹고 숨 오늘도 나만 바라본다네. 지나갈게요. 이제 그만 잊어야지 다짐하면서. 여기가 2절도 그렇고 여기가 살짝 정신을 안 차리면 잊어먹어. 내가 이 노래를 엄청 많이 불러가지고 그냥 입에 뱄어. 그러면 상관이 없는데 배울 때는 여기 자꾸 다른 음이 나와버려. 자, 이제 그만 잊어야지 하고 다짐하까지 이어가야 돼. 다짐 하면 안 돼. 다짐하면서 이렇게 가게 돼 있네. 노래 이렇게 만들어놔서, 그죠? 다짐하면서 이렇게 아시겠죠? 자, 그거 정신 차리고 가봅시다. 하나, 둘, 셋, 넷. 이제 그만 잊어야지. 셋, 넷, 시작. 다짐하면서. 그렇죠. 눈에 밟혀 무너질 때면 여기도 떠오르는 사람, 떠오르는 사람 이렇게 만들어놨네. 작곡가가 추가열 선생님이. 아셨죠? 떠자가 한 박자, 한 박자 반이야. 살짝 밀렸어. 오자가 한 박자, 르자가 두 박자나 돼. 떠오르는 사람 이렇게 가야 돼. 아시겠죠? 그래서 멜로디를 잘 보면서 가야 돼. 자, 이제 그만 거기서부터 가볼게요. 둘, 셋, 넷. 이제 그만 잊어야지 다짐하면서. 이게 또 여기가 봐봐요. 잊어야지에서 지, 둘, 셋, 넷 했죠. 저 태진아 모자 비슷한 거 저기 다자 앞에 보면 하나 있죠. 딱 태진아 모자처럼 생겼잖아. 그죠? 언니 모자 같이 안 생기고 태진아 모자처럼 생겼어. 어? 이거. <laughs> 나 태진아가 쓰는 모자처럼 안 생겼어, 이거? 그죠?
이게 두 박자예요. 그래서 여기서 잊어야지 둘 셋 넷 쿵쿵 다 들어가야 돼. 이거 두 박자를 쿵 쉬고 들어가야지. 아시겠죠? 그래서 바로 들어오면 안 되고 쉬고 들어가야 된다. 다시 한번 가볼게요. 셋, 넷. 이제 그만 잊어야지. 시작. 다짐하. 그렇죠. 다시 한번 가볼게요. 둘, 셋, 넷. 이제 그만 잊어야지. 다짐하면서 지나갈게요. 눈에 밟혀 무너질 때면 숨쉬어 떠오르는 사람, 떠오르는 사람. 떠자가 살짝 밀려서 떠오르는 사람, 이렇게 아 바보처럼 이렇게 가네요. 아 바보처럼 이거야. 가볼까? 시작. 아 바보처럼. 자, 아까까지 가야 돼. 시작. 아 보처럼 보처럼. 내일도 못 잊을, 오늘도 못 잊고 내일도 못 잊고 그냥 추억 속에 그 여자, 그 여자를 생각하면서 그 여자가 이 남자를 생각하는 건가? 그죠? 이 남자가 그 여자를 생각하는 건가? 자, 아 바보처럼 내일도 못 잊을 추억 속의 그 여자. 이렇게 갑니다. 자, 처음부터 가볼게요. 셋, 넷. 빗소리에 떠오르는 아직도 못 잊을 사랑, 추억 먹고 오늘도 나만 바라본다네.
이제 그만 잊어야지 다짐하면서 눈에 밟혀 무너질 때면 떠오르는 사랑, 아 바보처럼 내일도 못 잊을 추억 속의 그 남자.